출시되자마자 스팀 동접 1위를 기록하며 일주일 채 되지 않아 저는 풀탐 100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오픈 월드, 생존, crafting, taming, farming까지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의 리마스터작 아크 서바이벌 어센디드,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보시죠. 그래픽이 안 좋아도 게임성이 훌륭해 재밌는 게임이 있고, 원래부터 게임성은 좋았지만 시간이 지나 그래픽이 뒤처졌던 게임도 있었죠. 그런 맥락으로 아크 서바이벌 리마스터 어센디드는 낭만이 살아있는 훌륭한 오픈 월드의 높은 자유도, 100여 종이 넘는 생물종을 길들이고 타고 다닐 수 있으며 위험이 가득한 동굴 탐험, 바다, 심해 탐험, 보스의 존재 및 맵에 흩어져 있는 스토리 노트, crafting, 건축, 재료를 모아 도구를 제작하고 원시, 석기, 철기 시대로 문명을 이루는 등 하드코어한 난이도의 자유도 높은 오픈 월드 생존 게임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높은 재미를 보장합니다. 큰 평가 요소 중 하나인 가격 54,900원. 현재 아일랜드 one map이며 공식 서버의 불안정화, 최적화 문제로 굉장히 비싼 가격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시간이 지나 과거 유료로 팔던 DLC 가격이 모두 포함된 가격임을 생각하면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합니다. 결론은 지금 안 사는 게 이득, 나중에 세일할 때 사는 게 개이득이다 라는 거죠. 새로운 방식의 taming이 생겼습니다. 부모 공룡을 죽이면 야생 새끼 공룡을 각인할 수 있게 되었죠.
설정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그리고 없습니다. 생존을 하기 위해 인프라를 구축하고 야생에서 자원을 캐며 공룡들을 taming할 수 있고, taming된 공룡으로 자원을 캐고 사냥을 하며 조금 더 편해지는 것을 느끼고 원시, 석기, 철기 문명을 발전시키는 콘텐츠와 자신의 집을 구축했다면 농사를 시작해 힐링을 느낄 수 있으며 taming한 공룡을 육아하며 동굴에 들어가 더 좋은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고 탐험을 통해 스토리 일지를 발견해 이 게임의 세계관을 들여다보며 보스 레이드로 향해 테크 시대로 들어갈 수 있는 콘텐츠의 깊이가 정말 깊은 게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선 개통 후 완공, 수많은 유저의 피드백으로 완성해 나가는 얼리 액세스, 앞서 해보기란 말이 딱 어울리는 완성도를 가졌지만 아크원을 해보지 않으셨다면 충분한 양의 컨텐츠와 완성도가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발적화, 높은 용량과 최고 권장 사양을 요구함에도 프레임 드랍이 심합니다. 뿐만 아니라 공식 서버는 플레이 중 크래쉬가 자주 일어나며 출시 며칠 만에 그 부분들이 완화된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었지만 6만원이란 가격을 생각한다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한 게임 같습니다. 공룡시대 생존 게임인 줄 알았으나 종국에는 공룡이 존재하는 SF 게임이 되어버렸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 안에 녹아있는 스토리를 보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세계관임에도 그것을 게임에 자연스럽게 녹아내지 못한 게임입니다. 혹시나 어센디드에선 그것을 녹여내지 않을까 기대했던 제 잘못입니다. 게임도 좋지만 음악이 더 기억에 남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에 비하진 못할지라도 주관적인 생각에 음악만은 흠잡을 데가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효과음은 아크 어센디드로 리마스터링되며 도도 걷는 소리, 방탄 걷는 소리, 크리스탈 유리 깨짐 등 효과음 부분에서는 노력은 조금 했지만 결과는 미흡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의 제작사가 너무나 불친절하다 라는 말에 게임 제작사는 이 게임은 게임 안에서의 탐험을 목적으로 유저가 모든 정보를 수집해야 한다 라는 입장입니다. 그에 비해 난이도가 높아 간단한 튜토리얼이 필요함에도 입장을 고수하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을 수시간 즐긴 유저조차 이 게임의 세계관이 어떤지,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조차 모를 정도로 방향을 제시해주지 않으며 좋은 세계관과 스토리가 있음에도 그것을 게임에 스며들게 하지 못한 부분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탐험이라는 헤딩을 하며 뗏목을 타면 인드시크티스가 뗏목을 부수고, 프테라를 길들여 탐험을 하면 틸라콜레오를 만나 원시시대로 돌아가게 되고, 그럼 물려도 싸울 수 있게 덩치 있는 공룡을 타면 미크로랍토르가 날아오고, 바리오닉스가 그렇게 좋다며?
탐험 재밌다. 일부 번역 및 발 번역으로 한국 유저에겐 욕만 나오는 상황이며 폰트의 가시성이 너무 떨어져 눈이 아플 정도입니다. 게임의 인터페이스는 모바일 게임에서나 보던 인터페이스라는 평가가 강합니다. 게임 엔진의 업그레이드로 빛반사로 보는 그래픽 상향 효과는 분명하지만 아크1의 공룡 모델링을 일부 그대로 가져와 아쉬움이 있는 반면 풍경은 정말 낭만이 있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크1의 아일랜드의 큰 틀은 바뀌지 않았지만 동굴 입구 및 통로를 개선했으며 맵의 탐험노트 부분의 길이 수정되고 바뀌었습니다. 캐릭터는 더 부드러워진 모션으로 움직이며 속도 스탯을 잃고 준수한 점프 실력이 생겼으며 풀을 캘 땐 풀이 점점 사라지거나 돌을 캘 땐 돌이 점점 갈라지는 등 세세한 부분도 신경을 썼지만 모션이 너무 단순하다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공룡은 모델링을 그대로 가져왔지만 새끼 공룡의 손으로 새로움을 더해주었고 알파종의 모델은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시스템 STOP의 미니맵 시스템을 가져와 전작의 종이 지도와는 차원이 다른 편리함을 가졌습니다. 핑 시스템, 부족원 찾기, 공룡 tracking, waypoint 표시 등 다양한 기능이 생겼습니다. 기존 아크와 비교해 가장 큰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며 토대의 스냅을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벽의 높이가 1.5배 높아져 빌드가 편해졌으며 토대 높낮이 또한 자유롭게 설정 가능합니다. 모든 건축물은 토대 중앙에 스냅되며 Q를 길게 눌러 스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벽 하나로 문틀에서 비밀문까지 만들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기둥을 옆으로 세울 수 있게 되어 멋진 건축물을 짓거나 빌드 트릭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발전기! 기존의 전선을 이어야 했던 불편함이 있었지만 발전기 하나로 범위를 커버 가능하며 범위 내 3개만 설치 가능합니다. 수도관 역시 하나만 설치해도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물탱크를 이용해 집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터렛은 벽 옆면, 천장 아래 어디든 스냅이 가능하며 기존에 사용하던 공중 터렛 빌드는 사라졌습니다. 고tier, 고레벨의 공룡을 잡으면 엄청난 희열을 느낄 수 있으며 점점 인프라를 구축해 나갈 자신의 집을 이 넓은 세계 어디든 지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하나하나 모으고 모두 손봐줘야 하지만 그런 어려움에서 나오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아직 발전을 더해야 하고 그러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지만 언젠가 가격에 걸맞는 컨텐츠를 갖출 게임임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외적으로 아크 어센디드를 아크2를 위한 실험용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크2는 조작감과 타격감을 살린 소울류 게임이고 아크 어센디드는 탐험을 통해 생존해 나가는 생존 게임입니다. 우리의 추억이 묻어있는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새로운 낭만을 심어줄 어센디드, 성장통을 겪는 중입니다.